안녕하세요. 오늘은 불금인데요. 저는 혼자 집에서 치킨에 술 한잔 하려고 합니다. 제가 또 정말 굉장한 치킨 초돌이인 걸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맛있는 신메뉴를 보내주셨어요. 오늘은 기영이 숯불 두 마리 치킨과 함께 맛있는 불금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세팅할게요. 와, 냄새 진짜 미쳤다. 그릇이랑 술 가져올게요. 와, 맛있겠다. 진짜 배고파요, 지금. 일단 저희 집에는 따개가 없어가지고 숟가락으로 딸게요. 이따 줍도록 하겠습니다. 치킨이 왔는데 소맥을 안 먹어볼 수가 없죠? 짠! 제가 나 혼자 산다를 진짜 좋아해요. 그래서 구성환 배우님 나오는 편은 다 챙겨보거든요. 근데 빠다크랩 숯불치킨을 구성환 배우님이랑 같이 콜라보해서 만든 치킨이래요. 그래서 사실 먹어보고 싶긴 했었어요. 양념 자체가 엄청 달달하다. 아, 맛있다. 제가 또 매운 걸 잘 못 먹다 보니까 이렇게 달달한 소스에 돼 있는 걸 진짜 좋아해요. 이거 진짜 술안주다. 그리고 이 빠다크랩 숯불치킨은 매운맛이랑 안 매운맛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저는 매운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안 매운맛이 있으면 좋거든요. 또 매콤한 거에 술 한잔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운맛으로 시켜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술을 부르는 맛인디? 이건 또 불금이잖아요? 불금을 즐겨야죠? 짠! 그리고 진짜 숯불에 구우니까 얼마나 더 맛있겠어요. 이거 여기 홀도 하시나? 가서도 먹어보고 싶은데요? 제가 돼지 껍데기 엄청 좋아해가지고. 이상하다. 제 취향을 이렇게 잘 아실 수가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제 취향에 맞는 것만 골라서 보내주셨지? 이거는 제 입에 조금 매콤하긴 하거든요? 근데 엄청 맵다기보다는 맛있게 맵다 정도고, 이걸 먹으니까 밥이 땡긴 맛이에요. 밥에 싹 비벼가지고 김 하나 탁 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 입 더 먹을게요. 맛있다. 얘는 되게 달짝지근한 간장 맛이 진해서 진짜 맛있었거든요. 근데 얘는 되게 매콤한데 그 매콤한 맛이 뭔가 인위적으로 매운 그런 맛이 아니라 진짜 숯불에 잘 어울리는 매콤한 맛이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소주다. 잠깐만요. 저 소주 좀 갖고 올게요. 짠. 아, 껍데기 진짜 부드러워. 이 갈릭 후추 후레이크를 여기다 뿌려서 먹어도 되고 찍어서 먹어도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정말 무조건 찍먹파거든요. 저는 탕수육도 돈가스도 무조건 찍먹이에요. 그래서 저는 찍먹을 하도록 할게요. 맛있어.
또 여기엔 또 소주를 마셔줘야지. 도저히 이거를 그냥 이렇게만 먹으면 이거는 죄다. 이건 죄라고 생각이 들어서 밥을 좀 돌려오도록 할게요. 근데 돌려져 있는 것 같다 이미? 뜨끈뜨끈한데? 밥도 돌려오고 김도 가지고 왔어요. 근데 지금 보니까 김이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. 밥이 근데 살짝 이미 돌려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전 조금만 더 돌렸어요. 아, 이거 진짜 큰일 나는 조합인데. 아하이. 아, 미쳤다. 짠. 또 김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. 와, 개맛있네 진짜. 그리고 또 여기는 토핑이랑 사이드 메뉴가 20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. 대단하지 않아요? 어떻게 옛날에는 그 후라이드랑 양념만 먹었을 텐데 다양하게 치킨을 발전시킬 거라고 누가 생각했을까요? 이게 냄새가 맡으면 스리라차 향이 느껴지는데 이 소스랑 어우러지니까 스리라차 향이 되게 좀 약간 중화되는 느낌이라서 좀 더 느끼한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찍어 먹으면 좋아할 것 같아요. 짠! 너무 맛있어서 한 번 더 먹어야겠다. 진짜 너무 맛있는데? 짠! 아, 근데 이거 마이크 때문에 이거 티셔츠 새로 산 건데 다 늘어나겠어요. 짠!
이렇게 먹으면 계속 먹을 수 있겠다. 밥 한 두 공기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아, 근데 확실히 다 이거 앞다리살이라서 진짜 부드러워서 좋다. 아니, 제가 영상 찍고부터 진짜 열심히 먹고 있거든요? 양이 엄청 많아요. 이렇게 시키면은 진짜 한 5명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. 먹는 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벌써 막잔이에요. 허겁지겁 먹다 보니까 벌써 막잔이네. 짠! 내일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덜어놓고 이 소주 한 병 더 갖고 올 거라서 2차로 먹을 안주를 조금 준비를 해서 올게요. 이거는 엄마가 해주신 오이무침이랑 고구마순 김치거든요. 이걸 또 같이 곁들여서 먹으려고요. 아, 이거 진짜 이런 게 진짜 술안주거든요. 짠! 오이. 저 오이소박이 진짜 좋아하거든요. 또 고구마순에 쪽파를 엄마가 같이 무치셨어요. 아, 이거 또 밥에 어떻게 참냐고. 저는 치킨 먹다가 이 사이로 치킨무를 밀어 넣는 걸 좋아해요.
아, 진짜 이 김치랑도 궁합이 너무 좋아요. 어우. 오늘은 이걸로 막잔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막잔. 마지막에 김에다가 한번 싸먹어야겠다. 김 2개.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